쓰리콤보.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쓰리콤보 아 얘기하고 있잖아.
반갑습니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금은 저희가 삼계탕집 앞에 와 있는데요.
네.
예, 삼계탕집에 와 있고 철욱이 형을 불렀어요. 줄기가 밥을 사주겠다. 예, 철욱이 형은 바로 신나가지고 뛰어오고 있는 상태예요.
오. 네.
예, 근데 오늘은 또 어떤 컨텐츠를 저희가 준비했냐면요.
제가 일단은 특별 게스트를 한번 모셨어요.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동한 남자 노동춘 인사드리겠습니다.
야, 폰 다시 잡아. 알았어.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제대로 해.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노동한 남자 노동춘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양교 학교 동기고요. 예, 그리고 왜냐면 유튜버를 하다가 말아먹고 지금은 부대찌개집을 오픈했는데 부대찌개집으로 성공을 한 예, 유튜브를 잘 그만뒀어요.
맞아요.
제가 살짝 얘기해보니까 더럽게 재미없긴 하더라고요. <laughs> 저 오늘은 그래서 이제 우리 노동촌의 착장을 보면 알겠지만 어, 작업복에다가 모자를 쓰고 마스크를 쓸 거예요.
예. 완벽하게 위장이 된 상태잖아요. 이 형이 발레파킹 요원으로 나서주는 거예요.
예, 차를 타고 철욱이 형이 도착할 시에 우리 동춘이께서 예, 철욱이 형 차를 발레 파킹 해준다고 차를 탈 거예요. 그리고 철욱이 형은 안에 들어와서 밥을 처먹겠죠? 근데 밥을 처먹고 나왔는데 차가 사라져 있을 거예요.
차를 탈취한다는 소리죠.
오늘 철욱이 형 차 싹 훔쳐가지고 철욱이 형 한번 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일로 오시면 돼요. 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네, 여기다 차키 여기다 놔두시면 되거든요. 제가 알아서 해드릴게요.
내려요.
네, 예, 내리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량 탈취 성공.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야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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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잘했어.
야, 타.
맛있게 잘 먹었어? 이야 다 박살냈네 다 박살냈어.
어 배불러. 야 커피 좀 사라. 진짜 나 지금 어지럽다. 나 두 말 안 할게. 지금 졸리거든.
커피는 여기 가게에 있는 가게에 있는 커피 멋있는 거 먹을 거야.
자장가를 부르든 커피를 사든 돌았나?
커피까지 사주면은 둘이 한잔 잘할 거예요?
좀 잘하잖아.
계산 좀 할게요.
형 지금 밥 거의 다 먹은 것 같거든? 자 우리 아까 루트 바꿨으니까 형이 알아서 잘해줘.
알아. 물, 물 마시는데? 식사 다 하셨어요? 이 차 가져갈게요.
조심 조심.
오호! 야, 차가 쭉쭉 나가는구만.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발레파킹 하는 사람인데요.
내 차 어딨어요?
제가 가지고 있죠?
그거 왜 안 갖고 와? 그 발레 파킹 해주는 거는
왜, 왜, 왜 반말이야?
말 겸손하게.
해주는데 왜 가? 예?
말 겸손하게.
아니 누군데?
나 노동하는 남자.
야, 이 새끼야, 너 누구야?
나 노동하는 남자인데 내가 노동했잖아. 그래, 이 차 내 거야, 이제부터. 알았어?
아니 그 차 가져가서 뭐하게 어디다 쓰려고?
닥쳐, 이 빡빡이 새끼야. 닥쳐, 이 빡빡이 새끼야.
빡빡이 새끼야?
어.
제 차 어딨어요?
죄송해요.
누구냐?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정신 착락이 있어가지고 죄송해요.
누구냐? 너 누구냐? 너 양교 친구야?
노동한 남자.
양교야?
저 노동하는 남자요.
그니까 이 새끼가 너, 그 남자가 누구냐고.
저 노동하는 남자 노동춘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니 내 차.
잘.
내 차 갖고 오라니까 씨. 야
그러면 아지트로 오세요.
우리 사무실?
어, 야, 그 대신 걸어와.
아 내가 어떻게 걸어가냐 거기까지.
존댓말 써. 걸어 걸어오세요.
존댓말 쓰라고.
알았어요. 그 좀만 기다리세요. 그 뒤- 뒤졌어 씨방.
됐어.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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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잘했어, 잘했어.
갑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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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선은 철욱이 형은 예, 걸어오게 만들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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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여, 잠깐 열어봐. 열어봐 이거.
아니 형! 아지트에 걸어오라고 걔가 미션 줬으니까 걸어서 와라. 고생해. 나 운전해야 되니까 폰 끊을게.
형.
야, 온다, 온다, 온다. 나 어떻게, 어떻게. 기다려. 기다려. 일로 와. 멈춰. 뒤로 한 보. 뒤로 한 보 가. 머리 한 대 쳐봐. 두 대 쳐. 양손으로. <laughs> 재밌네. 어, 멈춰! 쳐봐!
뒷감당 어떻게 하려 그러냐? 너 뒷감당 어떻게 하려 그래? 어?
형 누구한테 형 삼계탕집에서 발레파킹 맡긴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그러면?
내가 말하는 거에 복창해.
예.
나는 와이프를 안 사랑합니다.
예?
빨리 복창해!
나는 와이프를 안 사랑합니다.
더 크게!
안 사랑합니다 와이프를.
나는 다른 여자를 사랑합니다.
나는 다른 여자를 사랑합니다.
더 크게!
나는 다른 여자를 사랑합니다.
<laughs> 재밌네.
난 진짜 잔인한 사람이구나.
웃지 마. 안녕하세요. 근데 선배님 저 사실 선배님 저 레크과 후배입니다.
지랄하지 마세요. 당신 같은 후배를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양교랑 동기.
지랄하지 마 학교 안 나왔잖아. 나 내려.
어, 저, 선배님 저 제가 사실은 그 여기까지 온다고 동두천에서 여기까지 지하철 타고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2차 타고 갈게요.
아니 아니 내가 태워줄게 내가 태워줄게. 야! 야 씨발 내가 태워줄게.
진짜 내가 하나만 얘기할게. 나 그거 차 진짜 나 써야 된다 진짜.
장모님 장모님 거 아니야?
저 저 가끔 배달도 배달 때문에 장모님이 저거 다 보험 누구나 보험으로 다 들어놨는데 나도 타고 저 장모님도 타고 저 다 타고 해야 되는데 저거 타고 가면 어떡하냐. 아니 이거 맞는 거야 이게? 아니 이게 이게 아무리 그래도 저거 타고 가는 건 타고 가는 건 타고 나 그럼 집에 못 타고 가라는 거야.
아 그러면 아, 형 우리 집에서 밥 먹고 있는데 식탁 앞에서 똥 싸는 게 그럼 그게 맞는 거야? 어? 아니잖아. 그 맞는 거냐고.
맞는 거야! 너 나한테 맞자고.
지금 네가 잘한 게 뭔데? 너가 잘한 게 뭔데? 형이 잘한 게 뭐야? 말해봐. 없지? 그러면 까불지 마. 그냥 나한테 믿고 맡겨 그냥. 알았어?
나한테 왜 그러세요?
<laughs> 형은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건데요? <laughs> 그만해. 어? 나한테 힘으로 될 거야 생각 절대 하지 마. 알았어? 나는 복근이 될 수밖에 없어 형님 이러면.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